예, 오늘 베드로후서 1장 11절, 10절로 11절 말씀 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인사할게요. 옆 사람 같이 하시고 앞 사람 같이 하실 때 오후에도 뵈니까 참 좋습니다. 인사합니다. 오후에도 뵈니까 참 좋습니다. 예. 한 번 더 인사합니다. 점심 맛있게 드셨습니까? 예. 오늘 그 나물 반찬이 많았던 것 같아요. 제가 2달 만에 와서 이렇게 맛있는 것들을 더 많이 해오신 것 같은데 그 더덕은 어느 분이 갖고 오셨습니까? 아, 강흥 한국에서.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좀처럼 그 먹어보지 못할 맛있는 음식, 예, 대단히 감사했습니다. 2달 하고도 한 2달 반 만에 예, 오후 시간에는 뵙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래요. 아, 반갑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난번에 드렸던 모든 말씀은 다 기억이 안 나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거 기억나면 큰일 납니다. 예, 그렇죠. 아, 그래. 기억이 안 나시는 것 같아서 이렇게 앞자리는 비워놓고 이렇게 뒤로 이렇게 다 이민을 간 이유는 아, 추워서. 아, 야, 이 한여름에 추위를 걱정하다니 여러분 참 행복합니다. 예, 그래. 아, 그래요. 고맙습니다. 먼저 한 가지 질문을 좀 드릴게요. 우리 다이스키가 많이 피곤한 것 같은데. 피곤해? 피곤해. 그래. 무엇인가 많이 그 힘을 쓰고 있나 봐. 피곤한 거 보니까, 그치? 다이스키가 요즘 가장 힘쓰고 있는 게 뭐야? 어? 일, 회사 일. 아, 그 회사 일에 그렇게 전념하고 힘쓸 때에 자기에게 오는 보람 내지는 그 후에 주어지는 무엇인가가 있나? 아, 그렇지. 돈을 받죠. 예, 돈을. 만약에 돈을 안 받는다면 아, 돈을 안 받는다면 회사를 그만두겠다. 예, 그래요. 예, 좋은 생각 같아요. 오늘 근데 왜 저기 그 찬양 시간에 왜 싱어들은 왜 안 나와? 왜 리더만 나와서 해? 그 예지하고 은나는 왜 안 나와? 이유가 뭐야? 방학? 너희도 그냥 안식월에 들어간 거야? 그런 것 같아. 아니, 이쁜애 둘이서 이렇게 좌우에서 저기 동욱이가 유명한 가수처럼 생겼지, 그 복음, 그쵸? 유명한 가수 누구 닮은 것 같아요? 조용필이잖아. 완전히 조용필이잖아. 생긴 게 완전 조용필이야. 그 입 뭐야, 구강 구조도 그렇고 안경도 동그란 거 써갖고 완전 또 조용필. 저렇게. 조용필이 누군지도 모를 건데 아마 그렇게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용필이 오빠 혼자 이렇게 세워놓으면 안 되지. 좌우에, 예? 누나들이 이렇게 좀 받쳐줘야 돼. 네, 그래. 그러면 그 나오지 않았던 우리 그 은나하고 예지 하나 물어볼게. 너의 최고의 관심은 무엇이냐? 은나. 나니가 호시. 아? 어? 알바? <laughs> 그럼 뭐? 아, 잠자는 거. 그렇구나. 많이 피곤하네. 너 농구 조금만 줄여도 괜찮을 텐데, 그러면. 지금 안 해? 그러니까 농구 할 때보다 더 피곤해하네, 애가. 농구할 때는 그것 때문에 그냥 피곤한 줄도 몰랐는데, 안 하니까 이제 그때 쌓였던 모든 피로가 다 몰려오는 것 같아요. 저기 예지, 너는 너의 최고의 관심은 뭐냐? 어? 저기, 너 누구지? 소윤이가 저기 스피커가 되어줘. 막 확 크게 얘기해봐. 뭐라고 그랬어? 난 제가 입술 움직여갖고 뭔 말 하는 줄 알았어요. 난 나만 못 듣는 줄 알고. 제가 잘 못 듣거든요. 그래서 얘기를 했더니 그냥 입만 그냥 이게 립싱크를. 그래도 저기 찬양할 때 립싱크 한다고 거기서도 립싱크하면 안 되지. 잘했어요. 제가 왜 너 어디에 그렇게 힘을 쓰고 있냐, 너의 요새 최고의 관심은 무엇이냐 라고 묻는 이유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나의 최고의 관심은 나의 모든 힘을 다 쏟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내가 어디에 관심이 있느냐에 따라서 끊어주세요.
아, 예. 어디까지 얘기했어요? 네. 내가 무엇에 관심을 갖느냐에 따라서 거기에 내 모든 에너지를 동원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관심사는 항상 중요한 이슈가 되어져요. 내가 무엇에 관심이 있는가? 어떤 사람은 그래. 난 아무것에도 관심 없어요. 그런 사람이 있어요. 혹시 그런 분 계십니까? 여기 만약에 나 외에 누군가가 손들었다면 저는 사임해야 돼요. 다행히 제가 들어서 저는 계속 할랍니다. 감사해요. 손 그냥 이렇게 무심코 들었다가 큰일 날 뻔했어요. 김용석 목사 바로 오늘 사임할 뻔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여러분의 관심사를 계속 몰아가고 있거든요. 여러분은 어디에 관심을 두던 나는 상관하지 않아요. 여러분의 관심사하고 여러분이 사적으로 갖는 관심사 저는 관심 없어요. 저는 오직 여러분의 관심이 저와 같은 데 있기를 원해요.
네.
무엇이죠?
주님
네, 우리의 관심은 다른 데 있는 거 아니에요. 어디에? 네, 그렇죠. 장로님, 한국 가시면 안 되겠어. 계속 계셔야겠어. 한국 가실 장로님만 기억하고 있고 여기 나하고 평생 있을 사람들은 <laughs> 기억을 못해. 평생 듣겠다 이거지. 그래요. 감사해요. 여러분, 오늘 베드로 사도가 하는 말이, 여러분 베드로 사도가 예수님의 수제자였지만 그의 관심은 어디에 있었는지 아세요? 철저하게 세상에 있었어요. 이 땅에 있었어요. 이 땅에. 이 땅에 있어가지고 이 땅에서 자기가 예수님이 왕으로 등극하시면 예수님이 왕으로 등극 그 나라에서 한 자리 하는 것. 그래서 세상에서 권력도 가져보고 부도 가져보고 명예도 누려보고 사람들에게 존귀와 높임도 받아보는 그 꿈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 갈릴리 출신 저 어부라는 그러한 딱지를 떼버리고 정말 정계에 입문해서 아주 한번 멋지게 자신의 명성을 날려보고 싶었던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근데 오늘 베드로가 하는 말이 뭐라고 얘기하는 거니? 힘써라, 힘써라. 무엇에 힘쓸 것인가?
무엇에 힘쓰라고 얘기합니까? 다른 것 아니죠. 여러분 보세요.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 너희의 부르심과 택하심, 이것을 굳게 하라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너희의 부르심과 택하심, 이것은 뭘 얘기할까요? 다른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그 뒤에서 말하는 것처럼 이것을 굳게 하라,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지 아니하리라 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믿음에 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택한 것, 야, 내가 너 택했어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택했어요? 그래서 내가 믿지 않아도 아, 나는 하나님이 나를 택한 사람이야 라고서 여러분 확실한 사람이 있습니까? 아니죠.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실 때 김용수야 너 이리 와 하고서 제가 주님의 음성을 똑바로 듣고 주님 앞에 나온 겁니까? 여러분 아니라고 그렇게 자신하고 고개를 흔들어? <laughs> 아니, 날 뭘로 보고? <laughs> 여러분들은 순이야 이리 와 나하고 놀자. 바두가 이리 와 나하고 놀자. 아유, 죄송해요. 주님께서 그렇게 순이야 이리 와 불렀어요? 이순희 권사님? 김영희 집사님, 영희야 이리 와 나하고 놀자. 철수야 이리 와 나. 영희는 불렀는데 철수는 안 불렀어요. 그여에? 아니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는지, 하나님이 나를 택했는지, 하나님이 나를 알게끔, 내가 인식하게끔 우리를 부르고 우리를 택했다라고 한다면 우리에게는 뭐가 필요 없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게 필요 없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부르심과 택하심은 하나님 편에서 나를 부르시고 택하신 것이에요. 그러면 나의 편에서 반응을 일으켜야 하는데 그 반응은 뭐냐라고 할 때에 다른 것 아니에요. 그래서 힘쓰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 반응에 힘쓰라는 거예요. 뭐예요? 믿음이에요. 믿음. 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것과 하나님이 나를 택하신 것에 대하여서 반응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만 택하고 저와 여러분만 부르셨겠어요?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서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는 그 어떠한 생명이라도 그를 믿고 그를 구주로 영접하는 모든 자들을 하나님이 다 부르시고 그를 다 택하신 겁니다. 단지 뭐 하는 겁니까? 그들이 힘쓰지 않는 거죠. 무엇에? 이 부르심에 대한, 이 택하심에 대한 믿음의 반응을 나타내지 않는 것뿐이에요.
그러면 이것을 힘쓰고 이것을 굳게 해야 할 이유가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뭐다? 그렇게 하면은 언제든지 실족지 아니한다. 넘어지지 아니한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 우리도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고요. 언제든지 시험에 들 수 있는 사람인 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아까 오전에 여러분 축구 얘기를 제가 길게 해서 시험 드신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없어요? <laughs> 보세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좀 현주소를 알 필요가 있어요. 그렇죠? 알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16강, 여러분 말이 쉬워서 16강이지 57등 하는 나라가 어떻게 해. 16강 그렇게 쉽게 가요? 못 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정할 거 인정해야 하듯이 여러분, 우리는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고요. 언제든지 실족될 수 있는 사람이 되자는 거예요. 근데 나는 절대 넘어지지도 아니하고 나는 절대 실족지도 아니할 것처럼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나 자신을 돌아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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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믿음을 다시 점검하고 점검하고 재점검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구해야 할 매우 중요한 의미에 대하여서 11절에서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같이 하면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계사 여러분 공부하셨죠? 세계사를 공부해서 여러분이 느낄 수 있는 것이 있는데, 세계사를 보거나 우리 국사를 보거나 우리 현대사를 봐더라도 비춰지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나라의 주권자, 왕이 누가 권세를 잡느냐, 누가 권력을 잡느냐, 이것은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만약에 독일의 히틀러가 권세를 잡지 않았다고 한다면 유태인 600만 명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허무하게 가진 않았겠죠. 그렇죠? 과거에 로마 시대에 네로가 미치지만 않았더라도, 그렇죠? 우리 기독교가 그렇게 핍박 가운데 있지 않았을 겁니다. 짐승의 밥으로 던져지지 않았을 거란 얘기예요. 그뿐 아니죠. 우리나라가 이렇게 급성장할 수 있었던 많은 요인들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대한민국이 자랑할 수 있는 한 가지 뭡니까? 세계 어느 나라에 비해서도 문맹률이 낮다는 겁니다. 문맹률이 최하라는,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르죠. 이유가 뭔지 아세요?
쓰기 쉽고 읽기 쉽고 무엇이든지 표현할 수 있는 한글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고유의 문자가 있다는 거예요. 24자로 뭐든지 다 무슨 소리든지 다 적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놀라운 겁니다. 세종대왕이 왕이 되지 아니하고 세종이 몇째예요? 예? 셋째입니까? 넷째입니까? 셋째잖아요. 셋째 아들. 근데 만약에 셋째라고 해서 그냥 저기 나몰라라 해버리고 그냥 첫째가 왕 돼버렸으면 어떻게 했을까? 아찔해. 그것만 생각해도 아찔해. 그래서 여러분, 한글이 세계 다른 말로도 다른 나라 자그마한 민족, 그쵸? 소수민족, 글이 없는 그 민족들에게 한글이 제공되고 있잖아요. 얼마나 위대하고 탁월한지 모르죠. 그러니까 그렇게 역사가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뭐 세계사 볼 것도 없어요. 한반도 역사만 보더라도 남북이 딱 나뉘었을 때 북한은 누가? 김일성. 남한은 누가 대통령 됐어요? 이승만. 김일성이 다스리고 김일성이 통치하고 이승만이 통치하고. 여러분, 반세기 만에 얼마나 극명한 차이를 나타냈어요. 그러니까 누가 왕이냐, 누가 지도자냐, 누가 그 나라를 통치하고 있느냐는 그 나라의 역사와 그 나라의 국민의 삶과 질을 충분히 바꿔놓고도 남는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베드로가 얘기하는 우리가 이렇게 이같이 하면이라고 얘기하는, 우리가 그렇게 힘쓰고 실족지 않게끔 하나님의 택하심과 부르심에 대하여서 내가 믿음으로 반응하며 실족지 아니하는 자로 서 있게 된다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11절에서 이와 같이 하면 뭐라고요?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 이것은 우리의 영원한 소망일 뿐 아니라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는 우리의 소망뿐만 아니라 우리의 유일한, 그렇죠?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돼. 영원한 소망뿐만 아니라 유일한 소망으로 남아있어요. 이것만이 나의 소망입니다. 이것만이 내가 관심 갖고 이것만이 내가 힘써야 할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른 사람이 아닌 나를 구속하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분이 다스릴 그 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실 나라, 그 영원한 나라, 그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할렐루야.
우리가 무엇을 소망하며 무엇에 힘쓰고 살아야 하느냐라고 할 때에 그것은 다름이 아닙니다. 우리 다이스케가 얘기했어요. 회사에서 월급 주지 않는다면 나 이렇게 피곤할 이유가 없다. 그렇죠? 내가 언제든지 그만둘 수 있는, 내가 지금 힘을 쓰고 있지만 난 언제든지 포기할 수 있는 것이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자로 계신 이 나라에 우리의 소망이 있는 한 우리는 그 무엇도 이 가치를 뛰어넘을 수 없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돼요. 요즘 제가 이것을 더 부쩍 느끼게 되는 게 뭐냐면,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빨리 지나가요. 너무 빨라. 빨라도 너무 빨라. 아, 이렇게 빠를 수가 있을까? 근래에 더 느껴요. 안식월 두 달 그냥 훅 가고 난 다음에 더 충격이에요. 아니 벌써. <laughs> 아니 벌써. <laughs> 아니 벌써. 세상에. 이 날이 언제 올까? 이 안식월 빨리 왔으면 좋겠다라고 그렇게 바라고 바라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지났어요. 자꾸 여기 서 있어요. 또 언제 올 안식아, 언제 다시 찾아올지 모르는 그 안식월을 또 기다리면서 여기 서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건 만약에 저에게 아직도 언제일지 모르지만 분명하게 한 가지 제가 장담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뭘까요? 만약에 그 안식월이 내게 주어진다고 한다면 그것도 뭐예요? 지나가는데 어떻게 지나갈까요? 더 빨리. <laughs> 어떻게 알았어? 더 빨리, 더 빨리 지나갈 거예요. 더 빨리. 정말 빛의 속도로 지나가고 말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땅에 우리가 소망을 둘 수 있는 곳인가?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 이곳, 그리고 언젠가 떠나야 할 이곳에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위하여 무엇 때문에 힘쓰고 애써야 하는 것인가? 한 달의 월급을 위해서요? 그렇게 살면 피곤해. 그렇게 살면 피곤한 거예요. 내가 한 달 월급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한 달을 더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우는 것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출근을 하면 기쁠 거야. 왜? 그 나라는 영원한 나라거든. 여기 우리 이슬과도 같은 아침에 보이다가 잠깐 보이다가 없어진 안개와 같은 이 땅이 우리의 인생의 삶이 아닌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에게 축복해 줍니다. 나는 당신과 함께. 왜 가만히 있어요? 옆 사람에 얘기해 주라. 옆 사람에 축복해 주라니까. 다시, 나는 당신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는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것밖에 여러분 우리에게 소망이 없어요. 정말. 정말. 그러니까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좀 가난하게 살면 어떨고, 그렇죠? 좀 모자라게 살면 어떻고, 조금 병들어서 아프면 어때? 그 불편하고 아픈 것, 그리고 조금 부족한 것, 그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나라, 영원한 나라를 더 사모할 수 있는 계기가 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레갑 족속을 찾아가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들에게 포도주를 권하라고 해요. 이거 하나님이 할 말이에요, 안 할 말이에요? 세상에, 아니 어떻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서 술을 먹이게 한가? 그래서 찾아가서 순종해서 레갑 족속에게 술을 마시게 합니다. 근데 그들이 술을 마셔요, 안 마셔요? 포도주를 마시지 않아요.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 자신의 계명을 지키는 당신의 백성을 찾는데 아무도 치우쳐서 그렇게 사는 백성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들은 가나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애굽에 나왔을 때 언젠가 어디에선가 뭉쳐갖고 함께 가나안 땅에 들어간 족속입니다. 근데 그들이 지키고 있는 곳이 있는데 하나님의 계명을 아주 철저하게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들의 선조들이 한 것에 대하여 그대로 순종하고 삽니다. 이스라엘 백성 모든 백성들이 그 가나안 땅에 도취되어서 어떻게 삽니까? 집 짓고 포도원 짓고 떵떵거리고 옛날 가나안 족속들이 사는 그 삶, 그 땅에서 부를 누리고 부를 축적하며 그러니까 우상에 빠져서 사는 그들, 가나안 백성들이 사는 그 모습 그대로 쫓아가며 사는데 그들은 어떻게 살아요? 집도 짓지 아니하고 포도원도 사지 아니하고 텐트 안에서 유목하면서 그렇게 불편하게 살아요. 왜?
가나안 땅에 그렇게 자기의 집을 짓고 과수원을 만들고 그렇게 부를 누리며 살면 어떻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잊고 타락하고 세상에 그 가나안 족속들이 살았던 그 모든 그 모습을 그대로 살기 때문에 자기들은 집도 안 짓고 포도원도 사지 아니하고 유랑하면서 방랑하면서 불편하고 힘든 삶을 그렇게 사는 거예요. 이유가 뭐냐? 이유가 뭐예요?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않는 것입니다. 곧 가난하게 살아야, 힘들게 살아야, 어렵게 살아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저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실 그 나라에 대한 사모함이 깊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절대 정들고 그렇게 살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소망할 곳, 우리가 소망해야 할 곳 어디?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갈 것에 대한 그 소망을 가지고, 그 기대를 가지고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절대 잊으면 안 돼요. 우리가 힘써하고 우리가 관심 두고 내 전력을 다해야 할 곳은 이 땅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실 그 영원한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그것을 소망하며 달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삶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고맙고.